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오늘은 투자 전략에 관한 주제로 해서 오늘 증시 토크를 준비했습니다. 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투자 연구들을 하시고 여러 가지 이제 투자 전략들을 만들기도 하시고, 아니면은 시중에 출간된 책이라든가 또는 이제 유튜브 채널 또는 블로그, SNS 등에서 귀동냥으로 투자 전략을 연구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죠. 자, 그런데요, 우리가 그 안에서 나만의 대박 투자 전략을 찾을 수도 있고요. 혹은 다른 사람의 대박 전략을 찾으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정말 진짜 중요한 투자 정보나 투자 전략은 외부에 알려지지 않았거나 혹은 여러분들께서 발견하셨다면 그것은 혼자만 아셔야만 합니다. 자, 그 이유는 투자 전략마다 또는 투자 정보마다 담을 수 있는 투자자의 어떤 한계가 분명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분에 관해서 좀 잘 이해가 안 되시거나 생소하거나 처음 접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야? 어이구? 네, 어디서 읽었던 이 투자 전략이 대박이라고 하는데 그 전략이 대박이 될 수 없는 거야? 그 부분에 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 토크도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동학개미 투자자분들은 과거 선배 개미와 틀린 점이 정말 많은 연구를 하고 계세요. 이 점에 관해서는 저도 여러분들께 어우 진짜 대단하시다 그런 이야기를 드리곤 해왔지요. 그도 그럴 것이 그 이전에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연구는커녕 <laughs> <clears throat> 그냥 잘못된 투자 방식으로 투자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나름대로의 다양한 투자 연구를 진행하면서 대박 투자 전략을 찾으신 분들도 있고, 혹은 귀동냥으로 배운 전략인데 이게 이제 진짜 대박 전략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요. 자, 일반적으로 알려진 대중적인 투자 전략은 대박 전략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즉, 범용 전략은 대박을 만들 수가 없고 오히려 손실만 만들 가능성이 커요. 요건 이제 제가 이야기 드릴 때 전략이란 표현으로 계속 오늘 증시토크에서 이야기 드리겠지만, 이것은 다른 한편으로는 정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투자 정보, 투자 전략, 투자 정보, 다 매 한 가지입니다. 특히나 그 투자 전략이 단기적인 관점의 전략이거나 혹은 투자 대상이 어떤 자산 규모가 작거나 혹은 거래 대금이 작을수록 투자 전략의 범용성은 사라집니다. 소수의 투자자 혹은 여러분 본인만이 아셔야지 수익을 만들 수 있지, 주변 친구한테 야, 너 이거 한번 써봐라 하는 순간 그 수익은 사라지게 돼요. 왜냐? 그것은 마치 지금 접시 안에 담긴 어떤 돈? <laughs> 돈그릇과도 같습니다. 자, 그릇마다 투자자를 담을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그릇마다 담을 수 있는 한계가 있는 것처럼 투자자를 얼마나 담을 수 있는지 그것은 투자 대상, 투자 전략마다 틀립니다. 어떤 투자 전략은 정말 여러분 개인 투자자 한 명만 담아도 꽉 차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한 10명, 100명? 이 정도 차면 이제 맥시멈이 돼서 그 이상 넘어가면 수익을 만들기 어려운 그러한 전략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그런데 투자 전략을 연구하시는 분들 중에는 좀 제가 우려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투자 전략은 어떤 것이든 무한에 가까운 사람들을 담을 수 있다, 또는 무한에 가까운 자금을 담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난센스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이러한 경우를 제가 오래전부터 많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사례들이 존재해요. 그 중에 몇 가지만 대표적으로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가장 쉬운 예가 선현물 차익거래입니다. 이것도 이제 매우 좋은 투자 전략이죠. 그런데 지금 현재는 프로그램 없이는 선현물 차익거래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선현물, 코스피 선물과 코스피 현물, 코스피 200 현물 간에 차익거래가 발생할 수 있는 그 찰나가 진짜 번개같이 번쩍하고 사라져요. 왜냐하면은 워낙 많은 사람들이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그 번쩍하는 순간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주문을 넣기 때문이죠. 그런데요, 과거 90년대 후반, 2000년 초반까지만 해도 수동 매매로 해서 차익 거래가 가능했을 정도로 기회가 풍부했습니다. 심지어는 모 증권사 HTS 안에는 개인 투자자도 선현물 거래, 차익 거래 한번 해봐라 하면서 어떤 화면이 있기도 하였어요. 자, 그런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개인뿐만 아니고 그리고 기관, 외국인, 모든 플레이어들이 선현물 차익거래에 참여하다 보니까 이거는 뭐 개인 투자자가 따라갈 수 있는 영역이 아니게 됐고, 전문적으로 차익거래만 하는 프로그램화된 트레이딩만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기대 수익도 정말 작아지게 됐어요. 즉 전략이 범용화되면서 기회가 사라진, 기회가 많이 없어진 그러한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차트 좋아하시죠? 지금 화면상에 주가 차트 이렇게 뿅 나와 있는데, 증권사 HTS든 MTS든 보면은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한 수십, 수백 개 될 겁니다. 자, 그 지표들 중에는요, 뭐 미국 나사 출신의 과학자가 월스트리트로 이직을 해서 만든 지표들도 있어요. 그런 지표들 같은 경우에는 나사에서 로켓 연구했을 거 아니에요. 이 로켓 관련해가지고 뭐 유도 미사일 이런 거 연구하면서 만든 지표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을 거예요. 단순하게 이동평균이 아니고 뭐 여러 가지 형태들이 분명 존재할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러한 것들 활용하면 엄청나게 대박 수익률을 만들 것 같잖아요. 그런데 우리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죠. 저 전략이 수익을 만들고 했던 때도 있었겠죠. 한 몇십 년 전일 겁니다. 자, 그 전략을 이용해서 지표를 이용해서 수익 내던 어떤 트레이더, 전략가가 저건 이제 괜찮네. 그러면 이제 자기 팀원 또는 어떤 회사에 조금씩 이제 알려주면 이제 그것을 이용하는 트레이더들이 늘게 되겠죠. 이게 그런데 수익이 난다. 그럼 점점 점점점 더 많은 플레이어들이 사용하게 되고, 어느 순간 그 수많은 플레이어들 중에 한 명이 잘난 척하면서 이제 오픈을 합니다. 아, 우리가 회사에서 이런 거 썼는데 대박 수익 났다. 오픈한 순간 모든 사람들이 쓰게 되고, 결국은 오히려 그 안에서 수익률을 서로 갉아먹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면서 효용성이 사라지게 됩니다. 즉, 우리가 증권사 차트에서 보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가지고 엄청난 대박 수익률을 난다는 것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 외에요, 이러한 전략도 있었어요. 예전에 이제 공개 매수를 하는 회사들, 그 회사들의 주식을 이용해서 차익 거래하는 전략들도 있었습니다. 2000년 초중반만 하더라도 공개 매수하는 어떤 회사의 공개 매수가하고 현재 주가하고 괴리가 제법 커서 이것을 이렇게 주워 먹는 그러한 플레이어들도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저게 이제 많이 알려지면서 지금은 효용이 크게 떨어졌어요. 거의 요만큼 <laughs> 요만큼 수익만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 다 보게 되면은 널리 알려지면서 효용들이 떨어진 그러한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들은 어떻게 보면 꽤 오래전에 이야기들이겠죠. 그래서 최근 사례를 제가 한번 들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3년 전의 이야기예요. 3년 전 아니고 이것도 꽤 먼 이야기네요. 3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양매도 ETN이라고 해서 옵션을 콜옵션, 풀옵션을 양쪽으로 매도하는 양매도 ETN이 금융시장에서 정말 히트를 쳤어요. 양매도 ETN이 대박 수익률을 내는 건 아니고요. 중위험, 중수입, 은행이자보다 한 두세 배 높으면 thank you다 이런 수준의 수익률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게 이제 모 증권사에서, H증권사에서 먼저 나왔는데, 그때 당시 이제 한동안 라이센스가 이제 독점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개발한, 양매도 ETN을 개발한 어떤 그 증권사 직원분은 고액 연봉을 받고 이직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라이센스가 끝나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증권사마다 양매도 ETN을 연이어서 출시를 하게 됐어요. 그 결과 양매도 ETN의 시가총액이 합치면 수조 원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그 옵션 시장에서 그러니까 양매도 ETN은 아니더라도 옵션 시장에서 매도 전략, 양매도 전략을 취하는, 이런 투자자분들, strangle 매도, straddle 매도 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시간 가치가 사라졌다. 프리미엄이 없다. 프리가 없다. 프리미엄이 없다. 그러니까 정말 프리미엄이 너무 얇다 보니까 리스크 대비해서 먹을 게 없다라는 이야기가 등장했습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양매도 ETN이 원래는 중위험 중수입 해가지고 이렇게 1년에 두 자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제법 높은 중수입을 꾸준히 내는 그러한 설계인데, 자, 너무 많은 ETN들, 양매도 ETN이 도입된 이후 해당, 정말 가장 먼저 출시돼서 히트 쳤던 양매도 ETN뿐만 아니고 모든 ETN, 그 양매도 ETN의 주가가, 어이구, 이건 중요한 중수입이 아니고 이거 큰 손실이 발생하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됐습니다. 자, 이러한 현상들 왜 일어날까? 우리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우리에게 중요한 투자 수익을 만들어주는 투자 전략이나 투자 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이제 널리 알려지는 순간, 효용이 그냥 쓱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개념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어떤 케이크 있어요. 케이크 있다 하겠습니다. 생일 케이크라고 할까요? 근데 이거 혼자 먹으면 어휴, 맛있게 배불리 먹을 수 있죠. 혈당도 팍팍 높이면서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케이크를 친구들 10명 불러서 나눠 먹는다. 나눠 먹을 수 있죠. 대신에 이제 내가 배부른 정도가 좀 덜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10명이 아니고 100명, 1000명, 10,000명, 수십, 수백, 만 명이 달라붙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유, 손가락 한번 찍어보기도 힘들고 서로 이게 부딪혀서 어휴, 다치고, 이렇게 될 겁니다. 결국 케이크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눠 먹는 그러한 상황처럼 결국은 서로가 손실을 만들고 상처만 입을 수밖에 없어요. 모든 투자 정보든 모든 투자 전략이든 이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을 수 있는 그릇의 한계가 분명 존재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투자 정보나 투자 전략은 혼자만 아셔야만 합니다. 자, 물론 여러 가지 이론적인 근거라든가 이러한 부분은 이제 공개된 정보이기 때문에 자, 그것을 토대로 해서 연구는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겠죠. 근데 연구를 하시다가 조금 더 발전해서 내가 어떤 전략을 찾았다. 그러면 그거 혼자만 하세요. 예. 그건 진짜 이건 엄청난데? 그러면 뭐 주변에 떠벌리지도 마시고 혼자만 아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야, 이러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 뭘로 수익을 만드느냐. 그 전략을 찾은 어떤 연구가만 수익을 내는 거냐. 정말 범용 투자 전략은 없는 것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요 부분은, 예, 어떻게 보면은 범용 전략으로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모든 투자자분들에게 장기적인 기쁨을 안겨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자산 배분 전략입니다. 자, 앞서서 제가 이야기 드릴 때 전략이 단기이거나 자산이 작거나 거래대금이 작을수록 투자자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작다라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장기이거나 장기적인 관점이거나 큰 자산 그리고 거래대금이 큰 경우에는 그러한 투자 전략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들을 담을 가는 그릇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전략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산 배분 전략이죠.
단순한 비율 전략 또는 레이달리오의 all weather 전략 등과 같은 그런 비율 전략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은 플레이어가 투입이 된다 하더라도 어떤 가격 왜곡이라든가 서로 매매 충돌이 심하게 발생하거나 그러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서로 서로 수익을 만들 수가 있어요. 특히나 단기적인 관점이나 자산이 작거나 거래대금이 작은 투자 대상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그 어떤 일시적인 수급이라든가 일시적인 재료에 의해서 가격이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이러한 특징이 있지만, 자, 자산 배분 전략을 긴 관점에서 투자를 하게 되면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 경기 순환이라든가 또는 rebalancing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셰넌의 도깨비 현상이 수익을 만들어주는 원천입니다. 즉, 어떤 개개인의 매매의 수급이 서로서로에게 상처를 입히지 않고 결국은 큰 거시적인 환경이 수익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범용으로 우리가 전 국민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자산배분 전략이란 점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자산배분 전략 같은 경우에는 기대 수익은 낮을 수밖에 없어요. 자산배분 전략으로 내 1년 만에 따따따따따 10배 먹어야지, 그건 불가능합니다. 합리적인 수준에서 장기적으로 지켜가신다면 누구나 높은 성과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최근에 <clears throat> 투자 전략을 연구하신 분들 많이 계시고, 그것을 이제 책으로도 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SNS 등에 피력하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근데 개 중에는 그분만 아셨으면 좋을 텐데, 왜냐? 그분만 알면은 그분이 큰 수익을 낼 텐데, 범용으로 퍼지는 순간 이게 이제 엄청난 수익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 수익이 사라져 갈 게 뻔히 보이는 그런 경우들도 보였기 때문입니다. 제 이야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하지만 요 개념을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신다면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의 궁극적인 투자 전략을 찾으시는 하나의 중요한 투자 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